국내에서 가장 큰 재건축 사업을 진행 중인 둔촌주공아파트. 현재 분양가를 두고 재건축 조합과 주택도시보증공사 간 막판 줄다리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청약시장 최대어로 꼽힙니다. 대출과 청약 규제 등을 담은 정부의 12·16 부동산 대책이 나온 다음 날, 단지 일대 중개업소는 차분한 모습입니다.
없어요. 이제 막 저건데 뭐 이번 주 지나봐야 알지. 글쎄 뭐 당분간은 좀 주춤하지 않을까 싶어요.
12·16 대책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이 크게 늘었습니다. 서울 27개 동에서 수도권 322개 동으로 확대됐습니다. 서울에선 강남 4구를 포함해 마포, 용산, 성동구, 이른바 마용성이 모두 묶였고 과천과 광명 등 집값이 들썩였던 일부 지역도 분양가가 제한됩니다. 분양가가 묶이는 곳이 대폭 늘면서 내 집 마련을 원하는 수요자의 발길은 청약시장으로 더 쏠릴 것으로 관측됩니다. 올해 1분기 서울 아파트의 평균 청약 경쟁률은 11대 1 정도였지만 지난 8월 상한제 공론화 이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지난달 기준 41대 1로 뛰었습니다.
대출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걸림돌이 있기는 하지만 새 아파트 기대 수요가 크기 때문에 청약시장으로의 쏠림은 계속해서.
이번 대책으로 분양가가 15억 원이 넘으면 주택담보대출이 아예 막히지만 현재도 허그가 분양가 9억 원 초과 주택은 중도금 대출을 해주지 않아서 큰 영향은 없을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서울경제TV 유민호입니다.